이 슬픔 많은 세상 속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국가적으로 참 슬프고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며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얼마나 곤고한 중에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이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우리의 영혼은 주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천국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 나라가 우리 양원의 성도들의 마음 마음 심령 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와 가정 가운데에도 그 평강, 그 희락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차고 넘쳐 이 세상을 흘러 적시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곳곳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전염되게 하시고 전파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 나라로 찾아오고 몰려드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의 하루의 삶을 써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우리 주님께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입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주변의 상황과 환경들을 돌아보면 뭐 별로 평안할 것도 없고 기쁠 것도 없지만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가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 땅 위에서 천국을 맛보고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또 우리 전도팀들의 전도축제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아, 여러분들 어, 복음을 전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는 건데, 어, 역할들을 담당해서 어떤 분들은 주방봉사도 하고 어떤 분들은 중보기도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팀을 나누어서 전도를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다들 자기의 역할들이 있어요. 그런데 복음을 전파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뭘까? 다 중요하지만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복음이 능력을 나타내고, 여러분 이 기도를 통해서 복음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러 나가는 우리 전도팀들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성령을 힘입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어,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늘 강단에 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아무리 말씀을 청산유수같이 잘 전해도 여러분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그냥 마른 막대기입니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예? 제가 이 강단에서 무슨 얘기를 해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그 선포되는 말씀들 속에 성령께서 감화 감동하시고 성령께서 들을 귀를 열어주지 않고 그러면 그 말씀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 놀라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죠. 언제 놀라느냐 하면, 제가 우리 양원교회 이제 오 년 됐습니다. 이제 육 년 차가 시작이 되는데요. 참 세월이 빨라요. 제가 우리 양원교회 온 지 벌써 육 년 차입니다. 근데 정말 수도 없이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면서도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 구역장님들조차도 전혀 기억을 못해요.
듣는 건지 안 듣는 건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 뭐 우리 구역장님들은 뭐 그러느니 하지만 제가 웃고 지나가죠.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설교 말씀을 기억을 못하니까 내가 아, 내년에 다시 한번 다 오래 했던 거 되풀이해도 모르겠다고 웃고 지나가지만 심각하게 저는 느끼지거든요. 그런 게. 왜 그러냐면 말씀을 받는 자세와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의 역사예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시간 시간마다 말씀에 은혜 받고 참 도전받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을 전파해도 여러분 여기에 깨지고 부서지고 정말 도전받고 들을 귀가 있어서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그 말씀 앞에 내가 깨지고 부서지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역사는 누구만 할 수 있느냐 하면 성령께서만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저 나팔일 뿐이에요. 이 입을 통해서 말씀을 대신에 전파할 뿐이죠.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은 케리그마라고 그래요. 이건 선포예요. 여러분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상관없어요. 저는 선포하면 내 사명 다 했어요. 우리 주님이 저를 잘했다고 칭찬해 줘요. 그러나 그 다음엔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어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 사명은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선포하는 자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서 정말 내 자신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말씀 앞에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새 사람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그게 또 선포하는 자로서 더 기쁨이 아니겠어요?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면 그렇게 말씀을 전해도 눈 하나 까딱하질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멸망이거든요. 그게 안타까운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참 여러분들에게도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 양원교회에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어요. 여러분, 성령은 예수의 영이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충만해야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예수 이름의 권세도 나타나고 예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깨달아지고 가슴 깊이 새겨지고 첫사랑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게 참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 성령의 역사하심이 복음 전파와 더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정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았어요. 멋진 삶이지 않아요? 아, 여러분, 믿음이 역사를 하고요. 사랑엔 수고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소망에는 인내하는 소망을 가지고 멋지게 신앙생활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이 성도들을 생각하기만 하면 감사하고 기억 속에서 잊혀지질 않고 늘 기억에 생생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터져나오는 사람들, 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볼 때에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도대체 어떻게 그들이 이 정도까지 될 수가 있었을까 하는 거예요. 예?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런 믿음을 가졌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오 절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 단어의 이 서열, 나열된 모습을 보십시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항상 여러분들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순서가 앞에서부터 중요한 순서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운데 샌드위치, 가운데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할 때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세 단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뭐냐면 중앙에 끼어 있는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큰 확신, 양쪽에 다 이 성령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역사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들을 때 어떻게 들었느냐? 큰 능력과 큰 확신이 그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주어졌다는 말이에요. 복음 전파와 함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 속에서 복음이 그들에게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들이 복음을 그렇게 성령의 역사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겐 이 아름다운 성령의 역사로 받은 그 복음을 통해서 열매들이 맺혀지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믿음은 역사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사랑은 수고를 아끼지 않아, 그들의 소망은 인내를 통해서 증명이 되어지고 확증이 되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역사해야 돼요. 그런데 성령께서만 역사한 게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 그냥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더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것을 너희들이 잘 알고 기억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 최선을 다했습니다. 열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뜨겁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여러분, 이 복음 전파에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 두 가지, 복음을 전파하는 자의 최선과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그럴 때 최적의 역사가 나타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사람의 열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 이렇게 아흔여섯 명, 아흔아홉 명 이렇게 많은 전도팀들이 열심히 전도를 하죠. 이런 사람들의 인간적인 최선, 열심, 노력, 힘쓰고 애씀. 어떤 분들은 또 새해를 맞이해서 삼백만 원 전도 용품을 위해서 헌금을 아끼지 않고 전도를 위해서 헌신해 주잖아요. 작년 거의 아, 이천만 원 정도 우리 전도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금액들이 거의 교회 재정 쓰지 않고 성도들이 전부 다 헌신을 해줬어요. 참 놀라운 일이죠. 이런 열심 속에 성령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성령이 역사하면 성령의 능력, 성령의 큰 확신이 여러분 복음 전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꿈이 있고 소망이 있죠. 다른 것 없어요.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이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게 아니고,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 아니고, 교회 나오면 마음이 편하니까 나오는 수준이 아니고, 그냥 내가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게 아니고, 참되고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믿음이 역사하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되어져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해요. 이런 성도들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는 건 다른 건 없어요. 내가 한다고요? 천만에. 나의 열심이 필요해요. 사도 바울처럼 해산하는 수고도 아끼지 않아야죠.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새벽도 내일 밤도 오늘 밤도 끊임없이 제 기도는 그거예요. 하나님, 양원교회 참 철부지 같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 세워주옵소서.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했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 믿음을 보니 그 믿음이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저들을 깨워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가슴으로 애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모레 있을 전도와 제하의 목회사역 속에서 말씀이 증거되고 목회사역 속에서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정말 성령의 역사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의 큰 확신이 들어가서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나 여러분 새로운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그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성장하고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이 하루도 무슨 일을 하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최선과 성령의 역사가 함께할 때 그것의 폭발적인 능력과 확신과 놀라운 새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오늘 이 하루도 이 원리를 따라서 내가 최선을 다하며 그 속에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삶 속에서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여러분 성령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아가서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수능을 통해서 정시 모집에 이제 뛰어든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시다.